스위치봇과 헤이홈을 활용한 스마트홈 풀세팅 리뷰 영상입니다. 온도, 습도 센서, 멀티탭, 허브2를 포함한 다양한 기기를 살펴봅니다. 5위입니다. 스위치봇 온도 습도 측정 센서 미터 플러스를 특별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스마트한 환경 관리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지금 바로 7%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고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헤이홈 스마트 멀티탭으로 더욱 편리한 일상을 만들어보세요. 3구의 1.4m 길이로 넉넉한 사용성을 자랑하며 매터 지원으로 스마트홈 환경과 완벽하게 호환됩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고 스마트한 삶을 시작하세요. 3위입니다. 헤이홈 매터 스마트 플러그 4개 세트가 63,600원에 매터 기술로 어디서든 간편하게 제어하세요. 스마트한 생활을 시작할 기회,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헤이홈 매터 스마트 플러그가 할인 중. 간편하게 원격 제어하며 에너지를 절약하세요. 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1위입니다. 스위치봇 허브2로 스마트홈을 더욱 편리하게 매터 지원으로 호환성을 높였어요. 만능 리모컨 기능으로 집안의 모든 기기를 간편하게 제어하고 원격 제어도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